안녕하세요. 저는 현토끼
저는 윤도치
입니다. 람쥐. 오늘은 2월 3일 바로바로 입춘인데요. 그래서 올해 동안 가장 인상 깊었던 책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자, 그 전에 소개할 게 또 있는데요. 나와주세요.
안녕, 나는 윤도치의 마스코트이다. 다섯 번째 마스코트야. 나는 마이 멜로디, 이름은 로디야. 잘 부탁해. MBTI ESFP.
나는 현토끼의 마스코트야. 다섯 번째 마스코트고 내 이름은 소심이야. 별명은 토스트야. 항상 접을 때도 있어서 그래. 우리 그러면 구독 한번 누르고
시작해
볼까?
안녕.
Let's go! 나 현토끼가 소개할 책은 인성천재로 레벨업 끈기 편이야. 내가 왜 이 책을 했냐면 <clears throat> 인성천재로 레벨업은 시리즈마다 다 있는데 그래서 내가 이 책을 골랐어. 그럼 일단 줄거리부터 가러 갈게. 이 책의 줄거리는 건승이가 축구를 좋아하거든. 그래서 얘의 꿈은 축구 국가대표인데, 여기 초등학교에는 축구부가 없고 그냥 축구를 취미로만 해서 건승이는 축구를 정말 진짜 부로 하고 싶었거든. 그런데 어느 날 친구한테 들었는데 축구부가 있다는 거야. 바로바로 일승초등학교에. 그래서 건승이는 집에 오자마자 엄마 아빠에게 졸랐어. 그래서 엄마는 반대했지만 아빠는 그러면 축구를 열심히 축구 클럽을 보내줄 테니 2달 동안 열심히 해보아거라. <laughs> 그렇다면 내가 일승 초등학교에 보내주겠노라 라고 말했어.
<laughs>
건승이는 축구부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내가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2달 정도면 거뜬히 넘길 수 있어 하고 바로 클럽에 들어가기 시작했지.
잠깐 질문. 그러면 2달 동안 연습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와, 힘들겠다.
근데 하라는 축구는 안 하고 맨날 달리기만 하는 거야. 그래서 건승이는 포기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일승 초등학교를 위해 열심히 달렸어. 그래서 바로바로 일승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됐지.
와,
일승 초등학교에는 박빛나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건승이는 걔를 보자마자 한눈에 뾰로롱 반했어.
<clears throat>
근데 같은 축구부 지훈이 오빠가 있지 뭐야? 그 오빠는 6학년인데 아주 에이스였어. 그래서 빛나도 좋아했지. 건승이는 질투심 때문에 사부님에게 저도 1급 특급 그거 축구를 시켜주세요.
사부님,
열심히 할게요. 해서 사부님은 시켜주었지.
와,
그래서 건승이의 실력은 나날이 늘어만 갔어.
나날이 나날이 늘어난다.
여기까지 나의 줄거리였고 이제 느낀 점을 말해볼게.
그래.
나는 할 수 있다 한건승, 이겨내자 한건승이라는 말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
이름이 좀 특이하네. <laughs> 건승이.
할 수 있다라는 말은 뭐든지 할 수 있게 만들잖아. 그래서 나도 힘들 때마다 할 수 있다, 현토끼, 이겨내자 현토끼 이렇게 마음속으로 짚으면 뭐든지 해낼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힘들거나 고민이 있을 때 할 수 있다 땡땡땡 이겨내자 땡땡땡을 외쳐봐.
아니, 이제 내 걸로 가는 차례인가?
응.
그러면 고고. 얘는 내가 나 윤도치는 가짜 뉴스란 책을 소개할 거야. 넘쳐나는 정보 속에 진짜를 알아보는 법. 뚜둥뚱뚱뚱. 그리고 내가 줄거리부터 말할 건데 이거는 가짜 뉴스가 많은데 이런 동화로 봐봐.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의사들이 있다. 이런 거 다 거짓말이잖아. 근데 이렇게 터져나간다고 엄청나게 크지?
응. 가짜뉴스는 마치 뭔가 점점 전면해가는 코로나 같아.
응, 맞아. 그러는
코로나 이제
전갈이 갑자기 우리 집 변기에서 확 튀어나오면 어쩌지? 이렇게 불안증도 생기기도 할 것 같아. 그리고 봐봐. 치약은 해로운 물질이 없으니까 이를 닦겠지. 그치?
응.
봐봐. 그래서 넘쳐나는 정보 속에 진짜를 알아보는 법이야. 육수 속보 또 내가 감정 기억에 가장 남은 걸 소개해볼게. 고고.
나는 4단계 이런 건데 일단 확인이 가능한 정보를 사실이라고 해.
근데 가짜뉴스는 있잖아. 사실이 아니잖아.
너네 가짜뉴스 믿지 말고 진짜뉴스를 믿자. 화이팅! 질문 있는 친구!
근데 저요. 제가 책에서 봤는데요.
응.
뉴스에 나오는 기자들은 정말로 진짜만 얘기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진짠가요?
응, 진짜겠지. 이 책에 자세히 읽어보면 나올 거예요.
아, 내가 맞췄다.
귀요미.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건데 가짜뉴스가 사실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무서워요. 덜덜덜.
가짜뉴스에 대한 구별과 진짜뉴스를 말할 수 있는 책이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한번 빌려보세요. 제 책도. 그럼 구독 눌러주고 다음 시간에 봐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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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녕.
안녕.